이 차량은 이천사 년 대우자동차 레조 오토 차량입니다. 엘피지 차량은 아니고요. 음, 가솔린 차량이에요. 예전에 어떤 분이, 몇몇 분들이 레조 안 찍어주나요? 토스카 안 찍어주나요? 뭐 레간자 안 되나요? 그 중에서 레조가 드디어 하나 걸렸네요. 아, 통상적으로 레조 엘피지 차량은 나가지가 않습니다. 수출이. 음, 원래 이것도 살 계획이 없었는데, 어, 가솔린이라고. 어, 마지막에 이제 영업사원분께서 저에게 넌지시 던지시더라고요. 혹시 레조 가솔린 되나요? 거기서 레조, 어, 레조는 안 되는데요 하려다가 가솔린이란 소리를 듣고 귀가 번쩍해서, 어, 구입을 했던 차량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가솔린이라서 가져오자 바로 판매는 됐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빙글빙글 도는 이유는 아시죠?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라고 제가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는 거예요. 어, 이천사 년 레조 가솔린 오토 차량입니다. 와, 레조 가솔린 보통 많이 출고하는 차량은 아니죠. 어, 보통 통상적으로 레조는 엘피지 차량이 거의 다반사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솔린 차는 보기 힘든 차량이에요. 예를 들어서 무슨 뉴 스포티지 가솔린 혹은 소렌토 가솔린 뭐 이런 개념인 거죠. 어, 사람들이 잘 뽑지 않고 많이 선호하지 않는 그런 차종입니다. 근데 리비아 차량은 음, 기준이 가솔린 차 기준이기 때문에 아, 매집할 수가 있었어요. 자, 저도 너무 궁금하고요. 레조 차량. 어, 예전에 제가 한 육 년 전, 칠 년 전에 한 몇 대 산 거 같아요. 어, 그때는 엘피지를 산 기억이 나고요. 지금 엘피지는 아예 나가지 않습니다. 뭐 이제 가솔린만, 그것도 저도 바이어가 뭐 그냥 산다 그러니까 사진 보내주니까 산 거지 사실 살 계획은 전혀 없었어요. 어, 너 이거 살 거야? 가솔린인데? 하니까 오! 당장 사겠어! 해가지고 이 차량을 구입한 거라 저도 정확한 뭐 여러 가지 옵션이나 사양들은 솔직히 모릅니다. 지금서부터 저와 함께 이천 년, 이천사 년, 아, 이천 년이죠. 이천사 년 레조 가솔린 오토 차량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범퍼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좀 있지만 저 정도 스크래치가 가격에 영향을 주진 않는다는 거 알고 있죠. 여기도 이렇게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좀 있긴 하지만, 어, 가격적인 영향을 받지는 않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대우마크가 아주 거대하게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레조, 음, 레조라는 것을 딱, 딱 보면 그냥 레조 같지 않나요? 어, 레조는 특유의 이, 이 생김새, 이 입, 눈 <laughs> 이렇게 딱 있죠. 이 친구를 딱 보면은 레조가 딱 생각이 나요. 그냥 뭐 저만의 생각이니까 굳이 뭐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전면부 본네트 굉장히 깔끔하고요. 본연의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유리 뭐 파손이나 뭐 찌그러짐, 기스 등은 전혀 볼 수가 없어요. 크랙도 뭐 전혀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얘는 아, 모기가 죽어 있네요. 모기는, 어, 모기는 해충이기 때문에, 어, 자연으로 돌려보내지 않습니다. 자, 저기 또 저 친구는 오늘 계속 제 주위에서 배회하고 있네요. 저 사자는. 자, 조수석 말고 운전석이죠. 전체적으로 컨디션을 한번 보자면 뭐 범퍼 스크래치가 많고 뭐 이런데 라카로 좀 발려져 있고 전체적으로 상태가 그닥 좋거나 양호하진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딱 운전석 문까지, 여기까지는 딱 거의 뭐 세차 진배 없는데 이 뒷서부터는 약간 상태가 좋지 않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뭐 휀다 굉장히 깔끔해요. 그렇죠? 음, 출고 상태 그대로 본연의 자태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운전석 문도 깔끔합니다. 여기 뒤쪽 홈이 약간 손잡이 부분만 이렇게 스크래치로 인해 가지고 페인팅을 해놓은 걸 볼 수가 있고, 이제 그 뒤에 도어가 문제죠. 어떤 강한 충격에 의해서 찌그러지면서 같이 스크래치가 발생됐는데 그걸 차주분께서 흰 도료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발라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이제 스프레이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뿌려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눈물처럼 흘렀죠. 어, 이게 바로 스프레이 자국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카 스프레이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차주분께서 가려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상태가 완전 좋다, 어, 뭐 그렇게 보여지진 않죠. 하부 스텝 한번 볼게요. 스텝, 아, 역시 이 대우차. 야, 이 대우차도 피해가질 못하네요. 이 하부 부식은. 그렇죠. 거의 뭐 너덜거린다, 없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하부가 와, 거의 없네요. 얘도 지금 거의 뭐 이게 <laughs> 사실 거치만 돼, 이 거치돼 있는 거지 이게. 그죠? 이거 그냥 잡아 뽑으면 그냥 뚝 부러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거, 어, 어, 이게 막 거치가 돼 있다 그냥. 어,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부식 상태가 정말 심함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다 터져 있죠? 다 터져 있어요. 그냥 없어요. 응. 없다. 응, 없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없죠. 사실 이 정도는 음, 없죠. 어, 사실 좀, 사실 이 정도는 어느 정도의 내고가 있어야 되는데, 아, 제가 그 영업사원분과의 어, 관계를 굳이 제가 깰 필요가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전화를 드려가지고 빼주세요, <laughs> 이런 작업은 하지 않았어요. 음. 저 밑에 부식은 사실 사진에는 없었던 부식입니다. 근데 존속관계를 위해서 제가 음, 무난한 관계를 위해서 굳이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 뭐 미치지는 않았어요. 어. 저한테는 좋은 경험이었고요. 또 여러분들에게도 레조라는 차량을 소개할 수 있는 어, 이런 상황이 좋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뒤에 음, 트렁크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 서비스 있죠? 어, 무슨 서비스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서비스가 <laughs> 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뒤에 에어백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 당시만 해도 에어백이 귀했나 봐요. 그죠? 그래서 유리에 어, 이렇게 멋있게 에어백이라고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뒤에 범퍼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죠. 어, 정말 미세해요. 어, 이런 스크래치들은 뭐 외형의 변형이 없기 때문에 뭐 그냥 그렇다, 어, 그렇다 정도 어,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뭐 여기도 전체적으로 뭐 그렇다. 외형의 변형이 없잖아요. 그죠? 그냥 도장만 벗겨지고 겉에 어, 도장면만 벗겨지고 도색만 벗겨졌을 뿐 그 형태가 변형이 되거나 어디 푹 파여서 모양이 이상하진 않기 때문에 어, 그냥 뭐 어, 어, 그냥 <laughs> 그냥 넘어간다. 어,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조라고 적혀 있고요. 옵션이 여기 뭔가 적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옵션이 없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운전석보다는 약간 상태가 더 좋지 않아요. 음. 뒤에 휀다 쪽 어, 부식이 난 거를 차주분께서 라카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뿌려놓은 걸 볼 수가 있죠. 어, 다 라카를 이용해서 이렇게 뿌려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미세하게 라카로 다 뿌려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이 레조, 이 대우차도 부식에 음, 영향을 많이 받았네요. 이런데도 보면 여기도 문짝 하단부에 부식이 굉장히 많이 발생된 걸 볼 수가 있고 보기가 좋지 않죠. 이것도 역시 차주분께서 도료를 이용해 가지고 다, 다 부식이죠. 어, 다 부식이에요. 부식이 난 거를 라카랑 도료를 이용해 가지고 차주분께서 이렇게 다 발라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 하부 뭐 보나 마나겠죠? 한번 볼까요? 터져 있겠죠? 한쪽에 터져 있으면 반대는 자연적으로 이런 식으로 터지게 마련입니다. 음. 그죠? 다 터져 있죠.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음, 이런 것들이 다 그냥 벌름 상태, 그냥 확 손으로 뜯으면 다 떨어지는 그런 아주 위기 상황인 거죠. 어. 옛날 차들은 정말 이게 문제예요. 어떻게 이렇게 다 썩을 수가 있지? 그죠? 다 썩어서 막 너덜거리고 지금 여기서 썩은 내가 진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진짜 냄새가 나는 거 아니고 심리적인 썩은 내겠죠. 썩은 내 냄새가 진동을 한다. 그거는 그냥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부식이 정말 굉장히 심하게 있다. 음, 그런 걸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레조 뭐 가솔린 차량이라고 하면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엘피지는 어차피 수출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솔린이라면 이 정도 상태에서도 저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음, 금액을, 음, 매집 금액을 불러드릴 수가 있어요. 그거 외에는 또 스텝 쪽은 깔끔해요. 그렇죠? 이 스텝까지 다 썩어 있다면 사실 정말 좀 매집이 힘든데 또 스텝은 또 깔끔해. 그렇죠? 여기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본연의 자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거 수리한 거 아니에요. 어, 원래, 원래 그대로의 출고 때의 형태입니다. 야, 여기도 부식이 나 있네. 그죠? 여기도 부식 난 거를 차주분께서 라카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발라놓은 걸 볼 수가 있죠. 음. 군데군데 라카를 이용해 가지고 차주분이 여러 가지 많은 군데 도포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단부에도 싹 부식이에요. 그쵸? 이런 건 뭐 심지어 이거 실리콘입니다. 어, 실리콘이, 실리콘이 경화돼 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고착화된 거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지금까지의 상태 전체적으로 뭐 그냥 A, B, C 정도 봤을 때 그냥 B 마이너스 그 정도 상태가 보여지죠. 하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C 마이너스급이긴 한데 어차피 저는 수출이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국내 분들의 국내 분들이 어, 차량을 보고 구입하는 거랑은 음, 바이어들 눈으로 구입하는 거랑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좀 더 음, 덜 까다로워요. 음, 제가 보는 사고 기준이나 매집 기준이 일반 중고차 하시는 분들 혹은 개인 거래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덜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메리트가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휠하우스 어, 안쪽에 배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전면부 한번 본네트가 갈렸는지 먼저 볼게요. 자, 스티커가 이쁘게 잘 있네요. 그죠? 레조 스티커는 이렇게 음, 안에 길다랗게 숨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배출 관련 해가지고 무연 어, 적혀있고요. 레조 이 점 영 디오에이치씨 적혀 있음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본네트 탈부착 흔적 찾아볼까요? 없죠? 어, 깔끔해요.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이 벗겨짐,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이 벗겨짐 전혀 없음을 알 수가 있어요. 살짝 벗겨진 것 같은데 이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적으로 벗겨진 거예요. 어, 이거는 사고, 사고로 인해 가지고 탈착하면서 생긴 나사선의 상처가 아닙니다. 자, 말끔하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어, 나사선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살아있고요. 도장이 벗겨짐, 흔적 전혀 없음을 알 수가 있어요. 굉장히 깔끔해요. 어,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외형보다는 안쪽은 부식이 없음을 알 수가 있어요. 외관에 부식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안까지 좀 부식이 있었을 것이다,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좀 해봤는데 안쪽은 음, 상대적으로 굉장히 깔끔하네요. 디텍이라고 적혀있네요. 에코텍이 아니고 얘는 디텍이라고 적혀있는 엔진이 부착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전면부 본네트, 음, 아, 전면부 본네트다. <laughs> 전면부 판넬 깔끔하죠. 어떤 충격에 어, 의해서 뒤틀리거나 뭐 이런 거 살짝 이런 게 뭐 펴낸 흔적 같기도 한데 이건 그냥 자연적인 부식 상태 같아요. 어. 특히 뭐 인위적으로 펴내거나 망치도 두드려낸 흔적, 거대한 충격으로 인해서 철이 휘어진 흔적, 음, 전혀 볼 수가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깔끔해요. 자, 그냥 무사고네요. 어, 무사고. 요쪽은 한번 탈부착이 있었네요. 휀다, 그죠? 어, 휀다 나사선이 약간 먹혀지고 도료가 벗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나사선에 음, 도장이 다 벗겨져 있죠. 어, 나사선도 약간 마모되고, 그 다음에 밑에 기본 와셔, 이쪽에 있어야 될 와셔 이쪽으로 또 이동이 돼 있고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한번 탈부착이 됐었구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본네트는 출고 때 오리지널이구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도 탈부착이 됐네요. 그죠? 나사선이 망가지고 나사선 주위에 도장면이 벗겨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얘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그래서 이 차량은 휀다 탈부착, 휀다 탈부착, 본넷, 본네트 오리지널, 그리고 전판넬 오리지널을 갖춘 그런 상태의 차량이다 를 알 수가 있겠죠. 자, 샤시 넘버 한번 볼게요. 지금 시커매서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걸 닦으면 여기 샤시 넘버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닦아볼게요. 어, 말끔하게 보이죠?
사 케이 공삼삼구일공, 사 케이 공삼삼구일공, 사 케이 사가 이천사 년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차량은 이천사 년 레조 가솔린 오토 차량이구나. 그런 걸 다시 한번 우리가 각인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레조. 이거 예전에 제 기억으로는 시동이 참 안 걸린 차로 기억이 되거든요. 한 오 년 전, 육 년 전에, 한 육 년 전 정도 되겠네요. 어. 친구가 이 레조를 타고 다녔는데 시동 한번 걸, 겨울철에 시동 한번 걸려면, 아, 세루를 진짜 한, 아무리 못 돌려도 한 열 번은 돌려야지 시동이 걸리는 그런 차였어요. 특히 엘피지. 어, 기어기가 달려있던 예전 모델이죠. 이거 기어기 달려있었던 모델. 아, 시동 진짜 겨울철에 안 걸리더라고요. 아, 놀랐습니다. <laughs> 그 친구는, 우린 다 집에 가는데 그 친구는 계속 시동 걸고 있어야 돼. 퇴근할 때. 겨울에. 아, 참 그런 기억이 있었네요. 자, 스파 자국, 어, 스파 자국 이렇게 여러 군데 상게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떤 망치의 두드림이나 외형의 뒤틀린 흔적, 그 다음에 충격으로 인해서 휘어진 흔적 전혀 볼 수가 없죠. 여기도 스파 자국 이렇게 다 있고요. 얘도 사실은 이쪽에, 음, 이렇게 연결된 또 따로 이런 부분이 있겠죠. 근데 그거는 이 라이트가 가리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확인할 수 없고요. 이 하단부를 통해 가지고 전체적인 컨디션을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 사고는 어떻게 유추해 볼 수가 있느냐? 여기 보면 돼요. 간단합니다. 여기 보면 돼요. 여기 보면은 이거 뜯으면 깔끔하죠. 스파 자국 다 있죠. 그죠? 스파 자국 다 있죠. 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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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다 있죠. 스파 자국 이런 식으로 이 스파 자국이 없다. 그러면 이제 아, 이 부분이 잘려서, 어, 사고가 났구나. 그렇게 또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간단합니다. 음, 차량 굉장히 간단해요. 음. 자, 이쪽도 한번 볼까요? 어, 스파 자국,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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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자국. 음, 굉장히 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스팟 자국, 스팟 자국 있고, 어떤 실리콘, 음, 실리콘이 일률적으로 잘 발려져 있고, 어떤 그라인더의 갈림이나 망치에 두드린 흔적 전혀 볼 수 없음을 알 수가 있죠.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에요. 여기도 완벽하고요. 사실 이게 딱 봤을 때 좀 어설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이거 이상한데, 이거 사고 난 것 같은데, 안 난 것 같은데 할 수도 있겠지만, 어떤 망치 두드림이나 막 용접한 흔적, 그라인더로 갈아낸 흔적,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딱 봐서 이상이, 어, 그런 게 없네. 그러면은 그거는 사고가 없다. 그렇게 보셔도 무방해요. 자, 뒤에, 오, 손, 어, 야, 이거 잠깐만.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레조. 어, 뒤에가 예상보다 굉장히 넓은 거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뭐 음료수, 잠깐만요. 이게 음료수, 이게 왜 이런 게 여기 달려있지? 자, 얘는 armrest겠죠? 어, armrest에 이렇게, armrest가 이렇게 있는 거고, 얘는 왜 이거 음료수 여기다, 아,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제끼는 건가? 이게 앞으로 폴딩이 되는 건가요? 정확히 뭐 어떤 개념인지 모르겠습니다. 어, 폴딩, 어, 잠깐만요. 아, 이걸 눌러서 이렇게 폴딩이 되는 거네요. 그럼 저기다 음료수를 넣고 여기서 화투를 치는 건가? <laughs> 모르겠네요. 어쨌든 굉장히 넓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아, 백판넬 역시 부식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었네요. 아, 트렁크 쪽에 전체적으로 주황색의 어, 부식이 많이 낀 걸 볼 수가 있네요. 백판넬은 깔끔해요. 그죠? 음, 전혀 이상이 없고요. 실리콘이 잘 발라져 있고 출고대 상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살짝 이 보시면, 자 보십시오. 잠깐만요. 머리로 받치고 살짝 여기 폭 튀어나와 있죠. 살짝 튀어나와 있죠 지금. 어, 살짝. 어, 이거는 뒤에서 살짝 후미에서 누가 추돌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원래는 평평, 평평해야 돼, 이런 식으로 평평해야 되는데 이게 좀 살짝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후미에 아주 가벼운 사고가 있었다. 뭐 그 정도 유추해 볼 수가 있겠네요. 음, 뭐 스티로폴, 음, 스폰지 달려 있고요. 뭐 주위에 실리콘이 막 발라져 있고, 뭐 하는 거죠 여긴? 이 두 개는 도대체 뭐 하는 거죠? 음, 고랑 같은 게 파여져 있고 실리콘이 덕지덕지 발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건 뭐 드는 건가요? 여기다 끼고? 몰라요. 어, 나는 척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아, 여기 이렇게 뭐, 어. 아, 이거 저건가? 이게 <clears throat> 끈 같은 걸로 이렇게 물건을 적재한 다음에 끈으로 이렇게 고정시키는 거 몰라. 알 수가 없어. 모르겠어요. 어, 화물차에 어, 적재하면 고리 같기도 하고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일단 닫도록 할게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이 뒤에가 굉장히 강활하고 넓다. 음, 그런 느낌이 팍팍 오네요. 음, 뒷좌석 넓어요. 오, 저 레조가 아까 전에 이렇게 넓은지 몰랐어요. 아까 전에 여기다 잠깐 발을 제가 담아봤었는데, 어, 얘는, 아, 얘는 아예 안 되네. 모르면 패스. <laughs> 모르면 패스. 여기는 뭐 알 수 없는 플라스틱 쪼가리가 이거 어디서 나온 거지? 아, 모르겠습니다. 일단 던져버리고. <laughs> 자, 바닥에는 어, 이 벌치 매트죠. 벌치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실내 상태는 전체적으로 외관에 비해서는 깨끗합니다. 냄새도 안 나고요. 오염도가 심한 그런 것도 없고 전체적으로 깔끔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이 직물 시트, 직물 시트긴 하지만 음, 개량형 직물 시트예요. 예전에 그 완전 옛날 직물 시트가 아니라 현대식 직물 시트라서 옛날 거에 비해서 비교적 먼지도 안 나고 딱 봤을 때도 좀 약간 좀 탄탄해 보이는 어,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직물 시트예요. Armrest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연식 한번 볼게요. 이천사 년이라고 적혀 있고요. 음, 이천사 년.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 사 케이라고 적혀 있죠. 사 케이 공삼삼구일공, 사 케이 공삼삼구일공, 사 케이의 사가 이천사 년을 의미하는 거 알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차량은 이천사 년 음, 레조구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탑승해 가지고요, 이것저것 음, 만져보도록 할게요. 음. 아. 어우, 죄송합니다. <laughs> 어, 제 가래를 먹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주행거리, 아니, 주행거리, 어, 맞네요. 주행거리. 자, 주행거리, 어, 청, 십, 십만 구천구백팔십육 킬로미터, 어, 십만 구천구백팔십육 킬로미터고요. 지금 에어백 불 들어온 걸 볼 수가 있고, 남미차는 이 에어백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아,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일반 리비아 차들은 에어백 들어왔다 그래서 겁먹으실 필요 없어요. 판매는 잘 지장이 없더라고요. 문갈 버튼 세 개가 배치되어 있고요.
에어백 음, 멋있게 하나 장착이 되어 있고, 혼은 양쪽 엄지손톱 신궁을 할 수 있게끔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조수석 없어요. 에어백 없고, 조수석에 신기하게 시계가 원래 이쯤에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시계가 어, 콘솔박스 위에 배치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콘솔박스라기보다는 이게 다목적 함이죠. 어, 조수석 다시방이라 그러는데 다시방이라는 표현은 잘 쓰지 않을게요. 어, 컵홀더가 여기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건 뭐죠? 아, 이렇게 해서 재떨이가 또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 전체적인 실내 느낌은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나? 미래 과학적이지 않으면서 올드한 느낌? 어, 굉장히 그냥 옛날 차 느낌이, 아, 아주 물씬 풍겨요. 그냥 옛날 차 같아요, 느낌이. 이천사 년이면 이제 십삼 년 흐른 차인데, 용돈이? 아, 우리 대우 기술력이 또 이렇습니다. <laughs> 거의 선바이저에다가 유리를 매립시켰는데, 아, 그 형태가 가히 창피하다, 촌스럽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와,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laughs> 용돈이? 아, 여기는, 아, 아, 이거 차주분이 만든 거. 여기 일단 유리가 없는 거 보니까 이게 차주분께서 다이를 하신 건가? 아닌데? 여기 다 마감이 되어 있는데, 아, 일부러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좀, 어, 약간 좀 저렴해 보입니다. 여기 블랙박스 하나 있고요. 이 친구도 상당히 저렴한 룸미러가 하나 달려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선글라스가 설마 있진 않겠죠? 음, 없네요. 자, 크락션 한번 눌러보고요. 자, 이 레조, 이 레조도 제가 수출함에 있어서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아요. 아우, 잠깐만. 아, 그러면 또 여기를 누르면 안 되죠? 레조 가솔린이 얼마나 있을까요? 그죠? 어, 여기를 눌러야 돼요. 자, 어우, 소리. 어, 강력하죠? 어, 강력한 사운드가 뿜어져 나온다. 그런 걸 볼 수가 있고요. 워셔액 한번 작동해 볼게요. 어, 워셔액, 아, 여기는 소심하게 나오는 반면에 여기는 또 천장을 뚫고 올라가는 강력한 기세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기량 펼치는 거죠? 워셔액이 지금 강력한 기량을, 자신만의 기량을 펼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laughs> 얘는 왜 이러니? 자, 이 워셔액을 뿌린 다음에 바로 내리면 안 돼요. 와, 바로 내리면 그 냄새가 너무 지독해. 어, 죽겠어요. 그래서 여기 에어컨 부분을 제가 이미 <laughs> 설명을 안 한 거예요, 일부러. 자, 이제 에어컨 볼게요. 자, 에어컨 버튼 세 개가 달려 있고요. 그 위에 오디오 시스템이 있긴 한데, 어, 카세트 테이프 한 들어가는 공갈, 음, 공갈 수납함도 있는, 어, 그런 오디오임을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연료가 얼른 없기 때문에 빨리 원위치 시켜야 됩니다. 사이드 브레이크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기어봉, 음, 이렇게 파워라고 적혀 있는 아주 힘찬, 음, 그런 기어봉임을 알 수가 있는 흔적이 있어요. 자, 뭐 키 버튼 있고요. 이쯤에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겠죠. 자, 시동 끄고요. 음, 에어컨 덕트 있고 뭐 이런데 바람 나오는 데겠죠. 접이식 미러는 없고요. 미세 조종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아, 이 레조도, 이 레조 가솔린도 아마 제가 이 차를 마지막으로 <laughs> 더 이상 못 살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레조 가솔린 차는. <laughs> 자, 드디어 여러분들이 소원하셨던 레조 차량 제가 찍어 올릴 수 있어서 저도 기쁘고요. 여러분도 좋은 눈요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이 차량 이천사 년 대우자동차 레조 가솔린 오토 차량이고요. 이런 차가 있으면 저에게 꼭, 아까 하부 보셨죠? 그런 식으로 썩어도 꼭 수출 박준규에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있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따봉 <laughs> 눌러주시고요. 이것 좀 하지 마요. 따봉 안 눌러도 되니까 이거 하지 마. 아, 아기 무리들이 꼭 있어. 자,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